네, 우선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 잠깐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김학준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아마 사이버대학교에 대해서 아마 생소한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버대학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배움의 공간이다라고 보면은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 경희사이버대학교는 우리나라 사이버대학교 역사상 가장 오래된 사이버대학교입니다. 우리 그 대학이 제일 먼저 생기고요. 그 다음 연도에 2개 사이버대학교가 생기고 지금까지는 21개 사이버대학교가 있습니다. 어떻든 최초의 사이버대학교고 최초뿐만 아니라 교육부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외부 기관에서도 평가받았을 때 계속 이제 뭐 1등을 하고 있는 사이버대학교가 바로 경희사이버대학교고요. 경희사이버대학교에서도 또 스포츠 경영학과는 경희사이버대학교 안에서도 굉장히 잘 되고 있는 학과라고 볼 수 있고요. 스포츠 경영학과는 온오프 대학교에서 다 다룰 수 없는 굉장히 좋은 교수님들을 모시고, 특히 이제 건강운동관리사, 뭐 나중에 저희가 이제 PR을 또 하겠죠. 근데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하고 관련된 8과목 모두 다 전공 과목에 들어가 있는, 아마 그게 온오프 대학, 우리나라에 있는 온오프 대학 모두 포함해서 우리 대학교, 우리 과가 유일합니다. 이러한 대학이 바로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입니다. 네.
그러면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에는 어떤 학생들이 지금 다니고 있나요?
네, 굉장히 다양한 학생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경희사이버대학교 학생, 그 스포츠경영학과 학생 수가 약 600명 정도 됩니다. 1, 2, 3, 4학년 합쳐서 600명 정도 되는데 정말 다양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연령대도 저희는 굉장히 다양해요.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을 졸업하고 바로 들어온 학생부터 시작해서 거의 70도 넘는 이 학교를 다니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공간적으로 따지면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우리 학과는 특히 해외 학생들이 많아요. 다른 과에 비해서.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의 스포츠가 국제적이기 때문에 지금 마드리드라든가 뭐 여기에서 축구 코치를 하고 있는, 그리고 독일의 뭐 뮌헨이라든가 베를린에서도 축구 코치를 하고 있는 그런 그 학생들도 있고요. 실제로 그러한 학생들이 MT나 오기 위해서 해외에서 넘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대학을 갔다가 나는 다시 뭐 예를 들어서 요가 강사라든가 필라테스 강사가 되고 싶어서 다시 대학을 들어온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 뭐 죄송하지만 과거에 이제 우리 그 정모모 그 사건 때문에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이 뭐 수업을 듣지 않아도 뭐 학점이 나온 걸로 문제가 됐던, 그렇지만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하고 일을 하고 또는 엘리트 스포츠 선수 생활을 하면서도 대학을 다닐 수 있는 유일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학을 졸업하고 또다시 입학하는 그런 학생들이 적지 않다고 이렇게 들었는데요.
네. 네. 네.
그 특별한 이유가 뭘까요?
되게 다양한데요. 저도 사실 대학교 때 그런 경험을 했어요. 우리가 대학 다닐 때도 체육교육 학생들보다도 훨씬 더 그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학과가 제가 알기로는 행정학과나 법학도들이었어요. 왜냐면은 그 공부하다가 집중력이 떨어지면은 헬스하고, 그래서 몸이 굉장히 좋은 분들이 행정학과나 법대를 많이 다녔는데, 우리 과가 지금 그래요. 우리 학과에서 특히 이제 아침에 세수가 잘 안 되는 겨드랑이가 붙어있는 우리 웨이트 트레이닝 선수들 중에서 행정학과나 법대를 나오는 학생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그분들은 이제 행정학과나 법 공부를 하다가 내가 행정학과나 법보다는 스포츠에 더 재능이 있구나 <laughs> 해가지고 넘어온 학생들이 많은데, 어떻든 행정학과를 나오거나 법대를 나온 분들이 피트니스 클럽에서의 그러한 이제 그 지도자가 되기에는 사실 한계가 있죠. 그래서 다시 스포츠를 전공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특히 우리 삼성전기라든가 LG화학이라든가 이러한 대기업에서 계속 이제 그 근무를 하면서 자기는 나중에는 필라테스 강사나 또는 피트니스 강사가 되는 것을 꿈을 꾸고 제 인생을 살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뭐 굉장히 다양한 전공입니다. 전기공학과서부터 화공과 뭐 이런 출신들도 대학을 나오고 다시 우리 대학으로 편입하시는 그런 학생들이 많습니다.
퇴직 이후에 또 다른 인생을 준비하는 분들이 꽤 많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에 입학하면 어떤 공부를 할 수 있나요?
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이제 우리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는 아무래도 이제 그 말씀드린 것처럼 제2의 인생을 살거나 했을 때 좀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라이센스입니다. 아마 스포츠 쪽에서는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은 당연히 이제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그 필기시험 과목만 8과목입니다. 근데 이 8과목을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오프 대학, 그 온라인 대학뿐만 아니라 오프 대학을 포함해서 8과목 모두 다 전공에다가 이러한 이제 과목을 커리큘럼에다 넣은 대학 학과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 경영학과고요. 그리고 이 8과목 중에서는 보통 인체 생리학이라든가 이런 것을 기초로 해야 되는데 그것을 배우지 않은 비전공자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에 기초 그 인체 해부학을 포함해서 사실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과 관련된 그 전공 과목은 9과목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쪽에 많이 포커싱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현재 스포츠 경영학과와 더불어서 뭐 골프, 뭐 체육교육 이런 관련된 다른 전공들이 준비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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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희사이버대학교의 내규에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학교 안에서만 해당이 되는데, 학생 수가 한 600명 정도가 넘어가면, 학과로서는 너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학부로 이제 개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마 2023학년에 저희가 준비를 해서 2024학년도에 아마 이제 학부가 될 겁니다. 그래서 스포츠 경영 학부가 되든가 아니면 스포츠 학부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 제가 아직도 결정을 못 내는데 그 학부가 되고 전공은 3개로 갑니다. 지금 현재 있는 스포츠 경영 전공하고 체육 교육 전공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체육 교육이라는 것은 뭐 체육 선생님이 꼭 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스포츠 지도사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education, 교육 쪽에 사실 방점을 둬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체육 교육 전공을 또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스포츠 경영이라든가 체육 교육은 굉장히 큰 카테고리에 들어가고, 하나는 굉장히 각목적인 부분에서도 산업 부분을 저는 하고 싶었어요. 이게 바로 골프 산업이에요. 골프 산업은 우리 그 문화체육관광부가 매년 이제 조사하고 있는 스포츠 산업 중에서 가장 큰 산업이 골프 산업이에요. 그래서 골프 산업 쪽에 좀 더 포커싱해서 거기는 좀 산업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어떻게 키워나가야 되는가. 그 다음에 골프 선수들도 아마 되게 관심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엘리트 골프 선수들을 위해서 그 골프 산업 전공을 그렇게 해서 세 개의 전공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많은 좀 장점들이 있네요.
네.
그러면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의 최고의 장점이 무엇일까요?
네, 최고의 장점은 결국은 사이버 교육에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다른 게 뭐냐면요. 근데 오프대학은 사실은 교수님 강의 시간이 결정되어지잖아요. 근데 우리의 대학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시간을 초월할 수 있고 또 공간을 초월할 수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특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투어 프로 선수들, 골프 투어 프로 선수들은 제 말씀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 오프대학교에 이 골프 산업학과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엘리트 스포츠 골프 선수들이 아마 그 학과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 잘못해다가는 졸업을 해도 나중에 졸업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결국은 오프대학은 아무리 공적인 그 대회를 할지라도 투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 미국이나 캐나다에 거의 1년 내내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선수들이 오프대학에 다니면은 아무리 그 공적인 대회를 하더라도 기초적인 어떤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오프대학에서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 사실은 졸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무시하고 졸업했을 경우에 나중에 그게 교육부 감사라든가 이런 거에 나왔을 때에는 학교는 경고로 끝나지만 학생들한테는 졸업 취소에 대한 명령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을 해소할 수 있는 대학이 뭐냐? 바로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 스포츠경영학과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어요. 미국에 있는 골프 투어 프로 선수들도 아무 문제 없이 자기가 시간 나는 대로 로그인 하면은 그 시간이 바로 다 우리는 출석 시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죠. 예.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 프로 축구 선수라든지 야구 선수 같은 경우도 여기서 공부하는 경우들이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많습니다. 과거에 뭐 넥센의 아주 유명한 투수 선수들, 뭐 이런 선수들도 우리 학생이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뭐 죄송합니다만 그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군대에 대한 부분이 우리 대학을 다니고 있는 동안은 뒤로 연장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국가대표가 아직 되지 못한 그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이 우리 대학을 다니고 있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자기가 상비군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가지 않으면 국가대표가 되지 않으면은 사실은 이제 일반 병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내가 운동을 할 수 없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선수들이 사실 우리 스포츠 경영학과를 찾는 경우가 되게 많죠.
우리나라에 스포츠 관련 사이버 대학, 이런 학과를 갖고 있는 사이버 대학들이 좀 있죠.
예. 예. 있죠.
그런 다른 사이버 대학과 경희 사이버 대학의 어떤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죠?
예. 네. 있죠. 예, 있습니다. 사실은 제일 큰 차이가 있는 대학이 한 군데가 있죠. 여러분은 잘 아는 것처럼 한국방송통신대학. 한국방송통신대학에서도 스포츠 관련 학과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한국방송통신대학은 방송통신대학이기 때문에 사이버대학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시험을 볼 때는 오프 그 캠퍼스에 와서 지역관이라고 하죠. 거기 와서 시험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 볼 때는 오프 대학이 되는 거예요. 우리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는 시험도 사이버로 봅니다. 여러분도 요새 그 사이버 기술은요 엄청 잘 돼 있어서요. 예를 들어서 100문제 정도를 내잖아요. 바로 옆에 있는 학생하고 문제가 전혀 다른 문제로 이 AI가 만들어서 <laughs> 내기 때문에 저희가 사이버로 시험을 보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장점이 하나가 있고요. 또 이제 뭐 국제사이버대학교에서도 스포츠 경영과 하여튼 무슨 몇 개의 다른 사이버대학교도 있죠. 근데 우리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 경영학과는 특히 경희대학이라는 이 오프대학과의 관계성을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관계성이 전혀 없지 않습니다. 그 출신들이 와서 우리 또 강의도 하기 때문에 대학원 진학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같이 co-work을 할 수 있는, 특히 이번에 이제 골프 산업 같은 경우 전공은 향후에 아마 경희대학교하고 경희라는 브랜드를 가고 대학 제전에 나갈 때는 같이 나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지금 저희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온오프 대학에 갖고 있는 장점을 다른 사이버 대학교 스포츠 경영학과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장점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예.
제가 여기 오면서 보니까 경희사이버대학이 경희대학 안에 있더라고요.
네, 있죠. 네.
같은 캠퍼스를 활용하고 있고 그런 거 보면은 이게 같은 재단인가요?
네, 네. 네. 네, 같은 재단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좀 더 한층, 한 발짝 더 들어가서 경희사이버대학과 경희대학의 어떤 교류나 연계성을 조금만 더 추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뭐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대기업에 다니는 이제 학생들도 많을 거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삼성이라는 그룹이 있죠. 삼성이라는 그룹에 삼성 반도체 계열사가 있고, 삼성 전기도 있고, 삼성 가전도 있고, 그 다음에 SDS라고 하는 뭐 삼성 어떤 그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계열사가 여러 개 있는 것처럼 경희재단이라는 경희재단 안에 경희대학이라는 대학이 있고, 경희사이버대학이라는 대학이 있고, 그다음에 경희의료원도 있고, 경희강동병원도 있고, 뭐 이렇게 다 달라지는 거죠. 한마디로 그룹은 경희라는 그룹이고 계열사가 다 다르다고 보면 되고요. 특히 우리 대학은 말씀드린 것처럼 경희대학은 두 개의 캠퍼스를 갖고 있습니다. 서울 캠퍼스하고 국제 캠퍼스가 있는데, 경희사이버대학교는 서울 캠퍼스 안에 있기 때문에 서울 캠퍼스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경희대학교가 누릴 수 있는 캠퍼스 시설을 같이 누릴 수 있어요. 특히 우리가 자랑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경희대학교가 자랑하고 있는 도서관입니다. 경희대학교 도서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건물 자체도 아름답고 안에 이 서고도 굉장히 좋은 서고들이 많죠. 우리 경희사이버대학교 학생증을 받은 경희사이버대학교 학생들도 경희대학교 도서관을 아무 문제 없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경희대 학생들과 그 경희사이버대 학생들이 이 캠퍼스에서 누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다.
네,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차이가 없고, 특히 이제 경희의료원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
경희의료원도 우리는 경희 가족이라는 우리 재단의 어떤 큰 캐치프레이즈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 철학이 있어요. 우리 그 경희사이버대학교 학생들이 갖고 있는 또 특전 중에 하나가 경희의료원을 가면 경희대학병원 의료원입니다. 뭐 경희대학교 나오는 사설병원의 <laughs> 경희병원이 아니라 경희대학교에서 하는 경희의료원이 두 군데가 있어요. 강동 경희병원하고 여기 서울에 있는 경희의료원이 있는데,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30% 정도 할인을 받아요. 특진이라든가 이런 특진비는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특진은 경희대학교하고 학생들하고 동일합니다.
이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가 자랑하는 학과 특색 프로그램을 한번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 경영학과는 온라인 대학과 오프 대학이 갖고 있는 장점들을 갖고 있어요. 경희사이버대학교 스포츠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는 오프 수업도 합니다. 오프 수업 중에 이제 우리는 매주 하는 그 실습은 오프 대학처럼 할 수 없기 때문에 집중 실기 수업이라는 걸 해요. 방학 때 3일에서 4일 정도 집중해서 실기 수업을 받습니다. 물론 그 중간에는 온라인으로 그거와 관련된 이러한 이론 수업을 받죠. 그게 이제 여름에는 해양 스포츠 및 응급처치라고 하는 과목이 있고요. 겨울에는 동계 스포츠 및 운동상해 라는 그 과목, 그 다음에 골프 1, 골프 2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작년에 굉장히 학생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은 것 중에 골프 2 실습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골프 실습을 제대로 못했었어요. 근데 골프 2 때서부터 열려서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야외 골프 연습장을 빌려서 주중에 2번, 주말에 2번 해가지고 학생들을 1대1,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 골프 2를 가르치는 교수님은 골프 프로를 가르치는 프로였어요. 그래서 원포인트 레슨을 모든 학생들을 다 가르쳐가지고 굉장히 이제 그 좋은 호응을 받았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실습도 가능하다. 물론 해외에 있는 학생들을 집중 수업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학생들을 미리 사전에 안 된다고 하는데, 독일에서 온 친구는 그 실습 기간에 맞춰서 자기가 온 사람도 있었어요. 그럴 정도로 열정이 가득 찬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죠. 예.
예, 골프 수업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혹시 뭐 해양 스포츠 얘기도 제가 잠깐 들어본 적 있는데 뭐 수상 스포츠?
네. 네. 네.
어떤 게 있죠?
저희 그 해양 스포츠 되게 자랑거리가 많죠. 수상 스키하고 윈드서핑도 하고요. 다른 학교에서 잘 하지 않는 스킨스쿠버 교육을 있습니다. 이제 많이 갔던 데가 한서대학교 해양 그 교육원에서 했고요. 올해는 제 계획으로는 강원대학교 삼척에 있는 그쪽은 좀 스킨스쿠버 쪽으로 많이 포커싱 되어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스킨스쿠버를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거기는 윈드서핑하고 스킨스쿠버 쪽으로 포커싱 되어 있고, 마지막은 아마 바다를 나갈 거예요. 그래서 바다에서 스킨스쿠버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죠.
네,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가 갖고 있는 자격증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스터디 그룹이 있어요. 스포티멈이라고 하는 그 스터디 그룹에서 주로 하는 것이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에 관련된 것을 그 마음 맞는 학생들끼리 만나서, 원래는 이제 그 코로나 전에는 월수 금반이 있고 화목 토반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녁 때 이렇게 나눠서 해서 거기에 담당하는 교수님들도 저희가 이제 배치를 해서 그렇게 이제 했는데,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을 왜 저희가 집중을 하냐? 사실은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관련된 이론 과목은요, 우리 학과에 있는 이론 공부를 다 하시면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냥 어렵지 않아요. 근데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별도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마 온오프 대학뿐만 아니라 대학 교육이 아닌 곳에서도 가르치는 그러한 학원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우리 학과를 꼭 들어오는 학생들이 꽤 많고요. 저희는 이제 그 합격하는 학생들을 한 명에서 두 명씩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학생들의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별도의 책을 사지 않아도 우리 학교에 있는 수업만 반복적으로 듣고 가도 이런 시험을 붙을 수 있었다. 우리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네. 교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이버 대학에 대해서 갖고 있던 고정관념 또는 편견들이 많이 허물어진 것 같습니다.
네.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에 진학하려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 진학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도 이제 그 오프대학과 같이 2023학년도 그 1학기 1차 이제 모집이 끝났고 2차 모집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2차 모집에 대한 그 기대가 더 커요. 왜 그러냐면, 오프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정시까지 끝나서 좀 낙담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낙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기 때문에 나는 체육을 공부하고 싶다. 근데 그게 꼭 수능을 시험을 봐서 어려운 대학을 들어가서 꼭 체육을 공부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학에서 체육을 공부하고 싶은 그런 학생은 바로 khcu.ac.kr을 치고 들어오시면 고등학교만 졸업하신 분이면 나이하고 상관도 없습니다. 저희는 70살 넘은 분들도 다니고 있기 때문에 나이와 상관없이 apply를 할 수 있습니다. Apply 하면 이상하지 않은 학생은 제가 모두 다 붙여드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이 하나 문득 떠오르는데요.
네.
우리가 대학 생활을 하면서 학생들이 많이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이 학생들 간의 서로 교류, 만남, 소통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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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 재학생들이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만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
네. 네. 네.
예를 들면 학생회 활동이라든지 뭐 MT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네. 있죠. 사실 저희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아마 이제 오프대학을 다니고 있는 그 형제라든가 또는 조카, 가족들, 뭐 이러한 사람들 보면 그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오프대학도 사실은 그 많은 모임을 할 수 없었어요. 온라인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대학 같은 경우에는 MT라든가 이 OT라든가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 스포츠라든가 이럴 때 집중적으로 저희가 가잖아요. 여기는 그 수업만 들었고 있는 학생들만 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학과 특성화 교육이기 때문에 졸업생들이 거의 반 정도 와요. 우리는 졸업생들이 굉장히 애착이 많아요. 저희 한 MT 가면 한 5, 60명 정도 이상이 오는데 그중에 한 40명은 재학생이고 20, 30명은 졸업생들이 꼭 오죠. 그래서 아마 우리 홈페이지나 이런 데 보면은 우리 오프 이제 모임 했었던 사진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아주 독특한 이제 그 이 모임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스터디 그룹을 통해서도 많이 이제 그 소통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축제나 체육대회 같은 것도 있나요?
있죠. 사이버대학교의 그 대학 축제는 되게 유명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스타는 경희사이버대학교 축제를 통해서 성장했다라고 <laughs> 얘기할 정도로 제가 알기로는 블랙핑크라든가 이러한 이제 친구들이 다 우리 축제에서 떠가지고 이제 세계적인 <laughs> 다음 하여튼 우리 축제는 하여튼 연예인은 많이 옵니다. 저희가 다른 대학보다, 오프 대학보다는 재정적인 부분들이 훨씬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성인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많고요. 가을에는 이제 체육대회죠. 우리 스포츠 경영학과가 지금까지 체육대회에서 1등을 한 번도 뺏겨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자주 이제 지금 이제 제안하고 있는 게 우리 스포츠 경영학과는 이 심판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러면 1등 하는 상금을 먼저 주고 시작하자. 막 이렇게 <laughs> 말할 정도로 우리 굉장히 재밌는 체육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우리 경희사이버대 스포츠 경영학과에 대해서 너무나 상세하게 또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 또는 교사들 또 학부모들에게 좋은 어떤 배움의 기회, 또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